지난달 문화체육관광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5대 핵심 과제를 보고했는데 영화와 OTT, K-팝을 콘텐츠 산업 성장의 축으로 삼았고 이러한 콘텐츠를 메타버스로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정부에서도 관심이 많은 메타버스. 메타버스는 스마트폰에 이은 차세대 플랫폼이 될 수 있을까요? 작년 말 국내에서 NFT 메타버스 시장이 각광받기 시작할 때 출시되었던 세컨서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메타버스 속 가상의 서울을 구현하여 서울의 땅을 분양했던 세컨서울은 오픈 당시 10만 명 이상 사전 신청이 몰리면서 뜨거운 관심 속에 오픈을 했습니다. 기억상으론 분양까지도 완료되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개발을 중단한다는 공지를 띄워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행히 분양권에 대해서는 전부 환불이 완료되었고 프로젝트 중단 이유는 기존에 세컨서울을 운영했던 NCT에서 NCT의 모회사인 NBT가 직접 운영을 맡으면서 제대로 된 프로젝트를 준비하기 위해 잠시 재정비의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메타서울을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NBT는 광고 플랫폼 기업이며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NBT의 대표적인 서비스는 국내 최초 B2C 포인트 서비스인 캐시슬라이드입니다. 1,500만의 다운로드, 연매출 600억 원을 달성한 캐시슬라이드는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우리가 요즘 많이 하는 채굴앱의 조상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메타서울은 이런 NBT에서 웹 3.0 진출을 위해 개발 역량 및 포인트 운영 역량을 집대성한 프로젝트입니다. 메타서울은 웹 3.0의 철학을 따릅니다. 탈중앙성, 무허가성, 그리고 가상화폐 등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또한 P2E reward 시스템을 통해서 사용자들에게 공정한 수익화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존 부동산의 시장 가격은 부동산의 거래 수익과 임대 수익 단 두 가지만을 기준으로 형성되었는데 위치 정보 기술과 스마트폰이 우리가 부동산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식을 혁신하였습니다. IT 회사들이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내비게이션 지도, 차량 호출 서비스, 지역 검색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수익을 창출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의 규모는 연간 25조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도입은 우리 동네 부동산의 잠재적 가치를 발견하는 큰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메타서울은 사용자들이 먼 미래가 아닌 현재 2022년에도 충분히 공감하고 참여할 수 있는 생활 속의 메타버스를 만들기 위해 시작된 프로젝트입니다. 메타서울에는 시민과 타일 오너가 존재합니다. 시민은 메타서울의 모든 참여자들을 뜻합니다. 즉, 컨텐츠 이용자이거나 크리에이터 등을 시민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을 팔로우하듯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업로드하는 유명 크리에이터를 팔로우할 수 있습니다. 일단 크리에이터를 팔로우하면 신규 렌즈가 형성되어 크리에이터가 공유하는 콘텐츠를 쉽게 필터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정 동네의 콘텐츠를 구독하는 데 관심이 있으면 원하는 타일을 선택해서 구독할 수도 있습니다. 시민은 여러가지 활동을 통해 기여도와 마일리지 등의 리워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기여도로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레벨이 높으면 더 많은 리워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민은 가이드, 아티스트, 기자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메타서울에서는 땅을 타일이라고 부릅니다. 타일이란 메타서울의 영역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를 의미합니다. 타일은 일정대로 5차 분양까지 진행될 예정이고 타일을 구매하면 타일 오너가 됩니다. 또한 가지고 있는 타일로 개발 모드와 양도 모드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부동산도 개발이 있듯이 타일도 타일 오너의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이를 타일에 연계된 참여도 포인트로 측정할 것입니다. EP를 누적해서 일정 수준을 넘으면 타일의 등급이 올라가고 다른 유니크한 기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개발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타일을 매각하여 양도소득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1차 분양은 얼마 전 분양을 시작하여 지금도 진행 중이며 현재 분양이 완료된 인기 있는 타일들도 꽤 있습니다. 5차 분양까지 일정대로 진행될 예정이며 분양 차수가 올라갈수록 평균 분양가는 상승합니다. 분양에 참여하실 분들은 빠르게 분양 선점하는 것이 가격적으로 보면 유리합니다. 하지만 메타서울의 성공 유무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기에 상황을 지켜보고 접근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국의 투자는 투본선입니다. 추가적으로 직접 알아보고 공부하여 항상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스팟달러라는 메타서울의 화폐가 존재하며 폴리곤 네트워크 기반입니다. 스팟달러가 DEX에 상장되기 전까지는 타일 구매는 원화로만 결제가 가능하고 DEX에 상장된 이후에는 마켓플레이스를 통해 스팟달러로만 타일 구매가 가능합니다. 현재 Discord 이벤트로 OG 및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article 이벤트, 초대양 이벤트, 타일 고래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메타서울 홈페이지에 친구 초대 시 현금으로 출금 가능한 1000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해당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아직까지 참여자가 적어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당첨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끝으로 메타서울의 성공 유무는 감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웹 3.0 메타버스의 시대가 온다면 이런 초기 선점하는 프로젝트들은 앞서갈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프로젝트들을 잘 선점해 놓으면 그중 하나는 아주 잘하면 웹 3.0의 유튜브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당장 투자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는 새로운 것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공부가 필요합니다. 메타프였습니다.